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En디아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이 수룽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수룽은 유백 색깔이고요. 이 큐브는 제가 옛날에 좀 됐죠? 된 것 같네요. 그 큐브엔조이 큐브 광장에서 주문했을 때 사은품으로 받은 큐브입니다. 일단 수룽은 큐브 광장 카페에서 주문하면은 거의 5만원 이상 사면은 오는 사은품이 거의 뭐 자주 수룽이기 때문에 inequilateral 큐브도 오긴 하지만 보통 수룽이 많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얻을 수가 쉬운 큐브죠. 그 다음에 직접 산다고 해도 가격이 3,800원으로 엄청 저렴한 큐브이기 때문에 매우 보급형 중에서 저는 뭐 최강이라고 보는 큐브입니다. 일단 이 수룽은 회전감이 약간 바삭바삭거리고요. 회전감이 약간 바삭거리고 되게 부드럽습니다. 부드러우면서도 바삭거리고 여기다 마루윤활유를 발라주면은 상당히 빨라지고 성능도 매우 좋아지고 코너 커팅, 옆 코너 커팅도 늘어납니다. 코너 커팅은 기본으로 45도가 되는 거고요. 45도 살짝 넘게 50도 정도까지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옆 코너 커팅은 한 이 정도 선에 딱 맞추면은 안 되고요. 선보다 앞에 당겨서 하면은 어렵게 어렵게 됩니다. 하지만 뭐 보급형 치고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수준이죠. 소음은 좀 있는 편이에요. 소음은 좀 있는 편이라 가지고 돌리다 보면 약간 시끄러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영상을 원래 찍을 때 그 큐브의 소리가 더 크게 원래 영상에 담기는 게 많이 담기는데 원래 근데 이 큐브의 소리는 원래 큽니다. 그래서 영상을 제가 한번 틀어보면은 얼마나 크게 소리가 날지는 잘 모르겠네요. 수룽, 근데 코너 터닝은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? 코너 터닝은 솔직히 그런 게 있잖아요. 큐브 중에서 엄청 잘 되는 큐브와 보통 큐브, 그 다음에 안 되는 큐브, 그냥 보통 큐브에 속합니다. 네, 엄청 잘 되는 편은 아니지만 solving을 하다 보면 코너 터닝이 일어나는 경우가 몇 번 있습니다. 폭발은 없는 것 같아요. 폭발은 저는 폭발 한 번도 안 했는데 이게 유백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수룽 투명이 있는데요. 이 수룽 투명은 돌리다 보면 폭발을 엄청 자주 해요. 엄청 자주 해요, 폭발을. 이 수룽 투명은. 근데 유백은 폭발을 잘 안 합니다. 이게 아마 투명과 유백은 성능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유백의 기준으로는 폭발은 거의 없습니다. 한 번도 없었습니다, 저는. 폭발은 없고, 걸림도 살짝 있는 수준이지만 윤활칠을 하고 하면 더 줄어들어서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가격은 3,800원, 큐플 기준으로 3,800원. 매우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저는 보급형을 사신다고 하면은 저는 이 수룽을 추천드리고 싶네요. 네, 여기까지 그럼 YJ에서 만든 보급형 큐브 수룽 리뷰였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